그래서 저도, 어, 이렇게 돌아서서 한복 벗으면은 여자이고, 한복 벗으면은 한 아이의 엄마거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쩔 때는 진짜 쓰러지고 싶을 때가 있고, 모든 것을 낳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고, 모든 것을 다 그냥 포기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왜 없겠어요? 있지요? 많지요? 그렇지만, 그런 마음 속엔, 플러스 뭐가 되냐면, 나는 또할수 있다라는 생각을, 또 7, 80% 업을 시켜서 다시 다음 날이면은 더 크게 또일자 활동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는 것처럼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신당에서 정말 많은 분들을 보셨을 거잖아요. 네. 네. 힘든 분들도 많이 보셨을 건데 그 힘든 분들께 조금 조언을 주신다면. 음, 음. 자 이제 우리가 어떤 거에 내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편두통이 심하다라고 생각하면은 계속 자라면서 나는 편두통이야, 나는 편두통이야, 편두통이야, 편두통이야 이러면서 어디 이렇게 테두리에 갇혀서 사는 것 같은. 음. 예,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머리 좀 아프고 뭔가 좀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이러면 어떻게 생각하면은 우울증이야. 또뭐 공황장애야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계속 나는 공황장애 우울증에 걸려 있어서 뭔가 약을 먹어야지만 되고 약을 안 먹으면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다어 어디에 갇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네 단정을 네, 지어버리는 네. 네, 거. 네. 그럼 이제 또 뭐냐면 나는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안 되는 게왜 이렇게 안돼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 있어요 그러면은 재수 있을 일도 없고 안 되는 일만 계속 있을 수밖에 없다는 라 거죠 그래서 저도 어쩔 때는 사람이다 보니까 내가 이제 힘들고 고달프고 이럴 때 되면 아나왜 어, 이렇게 힘이 들지라고 는 하지만 나는 안돼안돼안돼 안 돼, 안돼 소리를 별로 한 적이 없거든요 거의 감독님이 알다시피 나는 뭐든지 된다라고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 사람인데 불가능은, 없다. 예, 불가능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인데 너무 그 테두리에 갇혀 있는 거죠. 저희 이제 94년 대신 어떤 남자애가 저희 집에 이제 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학교 다닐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친구들한테 조금 낭따를 좀 많이 당했고 또 이런 자신감이 없고 또, 학교 가면은 괜히 막 누가 다 때릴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정신과 약을 계속 받아서 먹은 거예요. 근데 이제 먹다가 이제 한 달이나 먹다가 말면 되는데, 또 이제 또 그런 증상이 일어나면은 또 정신과 가서 또 받아보고, 또 한참 있다가 또 괜찮으면 있다가 또또 또 받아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정신과 약을 안 먹으면은 이제 거의 생활을 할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 먹기 시작해가지고 30살이 됐으니까 거의 12년을 먹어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자기가 이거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한번 찾아보고, 자기 결심을 좀 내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여기로 왔대요. 그래서 저는 그 용기만 있으면은 정신과 약을 너는 끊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끊느냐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저도 이제 우울증 약을 한 4년 정도 먹었잖아요. 저희 신병 아는 동안에. 근데 이제 그것이 끊게 된도기는 제가 이제 신을 딱 받고 나니까는 신령님이 있는데 내가 정신과 약을 계속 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어떻게 끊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달가량은 약을 계속 지속적으로 먹었고요. 그 다음에 한 달가량은 어땠냐면은, 이제 의사 선생님의 상의를 해서 약의 성분을 좀 줄여달라 그랬어요. 제가. 네, 줄여달라 그래서 두 달을 또 견뎠고, 또 줄이는 길에 더 줄이고, 저 줄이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6개월을 계속 줄여갔어요. 줄이고, 어, 한 달가량은 그 약이 먹고 싶잖아요. 굉장히 먹고 싶어요. 솔직한 말씀으로 제가 먹어본 경험자라고 친다 그러면, 잊고 자고 싶고, 잊고 살고 싶고, 저녁이면 그게 입이 뭐라고 할까 말라요. 말르고 막 그냥 헛헛해요 그리고 그걸 안 먹으면 견딜 수 없을 만큼의 어떤 그것이 어막 나타나요. 근데 그거를 참 참아야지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또 찾고 또 찾고 했는데 갑자기 줄일 수는 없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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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줄이다가 6개월 가량 줄이다가 6개월서부터는 예 제가 이제 반 알씩 먹었어요 반 알씩 그리고 반에 반 알씩 먹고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했냐면 아예 이제 한 일주일만 참아 보기. 또, 열흘만 참아보기, 또, 한 달만 참아보기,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그거를 이제 횟수를 늘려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서 걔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했던 것처럼 너도 한번 해보렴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신경을 좀 세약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침마다 제가 등산을 갔거든요. 아침마다. 네, 아침마다 산에 4시 반에서 5시에 올라가가지고, 제 속에 있는 울분을 그냥 막 그냥 터트리는 거예요 그 옥상에 올라 그~ 그~ 정상에 올라가가지고 뭐~ 임금님기는 당나귀 그렇게 하는 것처럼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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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저의 그 울분을 터뜨리고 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속이 시원하고, 또 아침에 운동을 하고 나니까는 저녁에는 또 어떤 일이 생기냐면 피곤도 하고, 또 낮에 전본을 하고 말 많이 했고 그러니까 피곤도 하고, 이러니까 저녁이면은 나도 모르는 잠이 조금 조금씩 오더라고요. 어, 이렇게 어디에 이렇게 빠져있거나 갇혀있는 사람들은 누가 꺼내줘요? 아무도 안 꺼내줘요. 스스로가 해결해야죠. 네, 아무도 안 꺼내줍니다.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걱정, 근심 많이 해가지고, 애가 다은 사람들이 많아요. 예, 아무것도 걱정 안 해도 되는데, 걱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것에 실로 잡, 이제 사로잡혀가지고, 나는 죽어야지, 나는 죽어야지, 이래가지고, 허무 막랑하게 이렇게 죽는 사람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어, 희망을 좀 가지고, 된다 쪽으로 좀 생각을 좀 하셔서, 예, 좀 벗어났으면 하고요. 특별히 지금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신분들이 많아요. 제가 어제도 68년생에 어떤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정신과 약을 먹으니까는, 그 활동보조사가 와가지고 뭐 전화도 해주고 해주고 하는데 점을 이제 본다고 해서 전화를 걸었더니 활동보조사가 바꿔가지고 같이 들어가면서 뭐 질문을 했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 30분가량 점을 봤으니까 어, 활동보조사 보고 잘좀 설명해 주셔서 요거를 잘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그 다음 날서부터 어왜 우리 신랑이 스님 팔자냐 하면서 전화 오고 그 다음 날은 또왜 내가 정신이 돌아야 되냐 전화 오고 또 조금 있다 전화 오고 전화 오고 전화 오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 에막열 통씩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사실 이제 이 마음 속에는 그 그것이 귀찮기는 하지만 한편으로 마음에는 좀 안타까움이 많죠. 왜냐하면 저 사람도 좋은 세상을 살아야 될 텐데. 왜 저렇게 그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것에서 사로잡혀서 저렇게 살을까 하는 생각이 들으면은 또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제가 또 불쌍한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렇게 돌아서서 한복 벗으면은 여자이고, 한복 벗으면은 한 아이의 엄마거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쩔 때는 진짜 쓰러지고 싶을 때가 있고 모든 것을 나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고 모든 것을 다 그냥 포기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왜 없겠어요? 있죠? 많죠? 그렇지만 그런 마음 속엔 플러스 뭐가 되냐면 나는 또할수 있다라는 생각을 70, 80% 업을 시켜서 다시 다음날이면은 더 크게 또일 활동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제 얘기를 듣고 어느 한 사람이라도 좋아요. 어느 두 사람이라도 좋고 세 사람이라도 좋으니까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세상을 살았으면 하는 말입이고 어떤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가 없고 그 누구도 대신 아파줄 수가 없고, 그 누구도 대신 약을 먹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용기를 내고, 뭔가 도움을 요청을 하고, 뭔가 내가 그들하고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하면은, 도움이 손길이 생기는 거예요. 아, 아까 94년생 10만원 내고 저한테 전보로 왔지만은, 수많은 것을 제가 전화를 해드렸고, 또그 와서 상담을 했고, 그 다음에 또 가끔 가다가, 보살님 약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전화와요. 그러면, 야, 오늘 찾기가 너무 힘들으니? 그러면은, 어, 오늘 너 어디 태권도 도장을 가든지 헬스클럽을 가라. 가서 그냥 그 힘들 때막 뛰어가지고, 그 힘든 것을 너가 한번 입고 그냥 쓰러져서 그냥 잠어놨더니 해가지고 지금 거의 8개월째 끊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먹고 싶대요. 8개월째를 끊었는데도. 그리고, 어, 이런 생각을 제가 이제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여자친구한테 너나 정신과 약 먹어 이거 말하기 죽어도 싫지? 그러니까 싫대요. 그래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이 다음에 아기가 태어났는데 우리 아버지가 정신과 약 먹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니? 그러니까 너 미래와 너 미래의 아이들을 위해서 네가 이것쯤은 못찾겠니 하고 내가 얘기했더니 선생님 참을래요. 해가지고 또 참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8개월을 참았어요. 그러니까 이 참다 보면은 담배도 처음 끊기가 어렵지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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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다 보면은 어느 날 보면은 담배 안 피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곡정의 굴레에서 좀 벗어나시면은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잖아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어, 제가 어떤 책자를 보니까는 너무 요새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다. 너무 정신적으로 이렇게 피폐한 사람들이 많다. 그다음에 의지력이 너무 옛날보다 없어져서 아이들이 진짜 그냥 이런 사람이 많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이런 말을 좀 해줘야지만 또 어떤 용기를 또 가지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굶무도사였습니다